내가 해야 될 걸 못했어 라는 건 이건 내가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하니까 결국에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책을 하는 거거든요. 자책도 그래서 내가 꺾일 정도의 자책이 아니라 성장할 수 있는 만큼의 자책을 네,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는 거죠.
음. 안녕하세요. 정신과의사 정우열이고요. 오늘은 게스트 허규형 선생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허규형입니다.
네, 뭐 제 구독자분들을 많이 겹치는 뇌부자들에서 센터를 맡고 계신 허규형 선생님. 지난번에 오동훈 선생님도 한번 나오셨는데 그때는 이제 오동훈 선생님이 센터를 맡고 있다고 제가 설명을.
맞습니다. 예, 실제로 저희 센터는 오동훈이 맡고 있습니다.
아, 근데 제 생각에는 뭐 예전에는 그랬는지 몰라도 몇 달 전부터는 허규형 선생님이 센터 아닌가.
네, 네.
책도 딱 내시면서 갑자기 이렇게 주, 주가가 확 오르신 느낌이 저는 들거든요.
아, 네.
예, 뭐 이렇게 개인 강의나 이런 다른 유튜브 채널 출연하는 거 봐도 허규형 선생님 단독으로 출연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어, 예, 그 책이 나오게 되면서 확실히 좀 기회들이 생겨서 하게 됐고요.
그쵸.
예, 그리고 원래는 제가 혼자 잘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어떤 섭외 같은 게 들어와도 어, 같이 하는 거 아니면 못한다라고 예, 했었는데 이제 뭐 책이 아무래도 좀 나오다 보니까 예, 좀 적극적으로 하기로 하기도 했었고, 그리고 작년, 작년 새해 목표가 뭔가 새로운 활동들을 좀 해보자였거든요.
아, 거절을 하셨었구나. 어, 그쵸. 어, 항상 새해 목표인데. <laughs> 저도 드디어 하셨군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좀 더 거절하지 않고 좀 해보려고 했었습니다.
어, 어떠세요? 해, 해보니까.
아, 확실히 할 때 근데 저는 아주 맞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왜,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어, 그 말을 할 때 저는 되게 짧게 짧게 하거든요. 막 풍부하게 하는 편이 아니라서, 예, 그래서 긴장도 되게 많이 하고 힘들어요.
음, 음. 아, 그러시구나.
예, 예, 그래도 이제 한번 끝나면 좀 뿌듯한 것도 있고, 예, 새로운 경험을 했다는 데서 또 재미도 있고 하긴 하지만 스트레스가 상당합니다.
그쵸, 그쵸. 음, 음. 아, 그러시구나. 그러면 오늘 여기 섭외 오신 것도 좀 부담되시거나 하기 싫었는데 억지로.
아유, 그 전혀 아니죠. 네, 영광이죠.
<laughs> 아예.
네. 그러니까 이제 지금 아침에 촬영을 하고 있는데 아침에 하는 것만 제외하고는 다 좋습니다.
아, 지금 아침이라서 안 좋다. 결론은.
<laughs> 일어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네, 책 나오셨는데 좀 소개해드리려고 섭외한 것도 있어서.
네.
제목이요. 나는 왜 자꾸 내 탓을 할까? 인데 많은 분들이 이제 항상 마음속에 있는 내 탓하는 그 느낌, 뭐 저도 있고 다 있는 그거. 그 다음에 부제로는 내 마음 제대로 들여다보는 법. 그 중에서 한 가지 주제를 제가 인상적인 주제, 제목이기도 한 내 탓을 하는, 자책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이야기를 들어보고 싶은데요.
음. 네.
저도 이제 진료를 하면서 자책하는 이야기를 많이 듣지만 선생님께서 개인적으로 자책에 대한 그 흐름이라 그래야 되나? 어떤 얘기하시는 걸 경험하셨는지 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근데 저는 결국에는 이제 똑같은 상황에서 다르게 보는 부분을 결국 정신과에서 이야기를 하게 되잖아요. 상담을 하면서.
음, 네, 네.
거의 자책인 것 같아요.
그러네요. 어,
네, 거의 자책인 것 같고. 이 파트에서 소개를 드린 부분은 일단은 계획 세우는 거였거든요. 그런데 계획을 세울 때 보통 많은 분들이 나한테 맞는 계획을 세우지 않고 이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계획들을 세우세요. 예를 들어서 운동을 할 때도 내가 뭐 무게를 한 팔십 킬로그램 친다 라 그러면은 한 뭐 팔십오, 구십 이 정도 쳐야지 라고 계획을 세우는 게 맞잖아요.
음, 음, 네, 네,
예, 그런데 다른 사람들 하는 거 보니까 막 백, 백오십 치는 거 보니까 아, 나도 해야지.
네, 네, 네,
근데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결국 다치게 되거든요.
그쵸.
예, 근데 뭐 공부를 할 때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네요.
예, 다른 사람 보니까 꼼짝 않고 순공 시간이 열두 시간, 열세 시간 된다더라.
네,
근데 나는 여덟 시간밖에 못하는 사람이에요.
네,
어, 그런데 악착같이 열두 시간 하면 다음날 뻗거든요.
음, 음.
예, 그러면 또 자책하고 이게 좀 반복되는 이런 이야기들을 진료실에서 많이 듣게 됩니다.
아, 내가 해야 되는 목표와 나한테 맞는 목표, 그 차이점이 나를 중심에 두고 세우는 계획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중심에 두고 비교하면서 세우는 계획, 이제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네, 예, 맞습니다.
그쵸. 저도 많이 경험하는 것 같아요.
예.
그게 또 저, 제가 많이 경험하는 거는 그 남이라는 게 특히 부모님.
음,
살면서 그냥 고정관념처럼 나는 이래야만 한다라는 게 생기고 그것에 얽매여서 평생을 사는 분들을 너무 사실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예.
음.
결국에는 결론은 자책. 예, 예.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이제 계속해서 스스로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게 결국 부모님의 목소리에서 좀 비롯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게 자기 목소리인지 또 착각하는 분들도 많은 것 같고요.
맞습니다.
예.
네.
그래서 저도 결국에 자책을 얘기하다 보면 좌절을 다루는 그런 방식이라고 해야 되나?
음.
좌절감을 어떻게 다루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네.
선생님께서 경험하신 이 좌절감을 좀 잘 다루거나 극복하는 거로 권유하고 싶은 방향은 어떤 게 있으세요?
어, 저는 그러니까 계속 이제 할 수 있었던 건지를 보시도록 좀 합니다. 이게 정말로 내가 할 수 있었던 것인지.
할, 아, 다시 한번 점검해 보는 거구나.
네, 자책을 한다는 거는 이제 내가 해야 될 걸 못했어 라고 생각을 할 때 자책을 하잖아요.
아, 음, 음,
어, 그런데 내가 해야 될 걸 못했어 라는 건 이건 내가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하니까 결국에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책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말로 할 수 있었던 건지를 점검을 좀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의 마음을 해결하는 거. 네, 예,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힘든데 이 힘든 거를 내가 없애준다든지, 예, 아니면 이 사람이 나한테 기대를 하는데 내가 그 기대를 충족시켜준다든지 이런 거를 내가 노력을 하면 열심히 하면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많이 하세요.
어, 그쵸, 그쵸. 그쵸. 어, 음, 음, 음. 어, 그게 인간관계가 힘들어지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그런데 이런 것들 역시도 내가 사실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닐 때가 많잖아요.
음, 그쵸.
예, 그래서 내가 열심히 노력했을 때 정말로 얼마나 달성할 수 있었는지를 좀 점검을 하고 그러다 보면 아, 이게 제가 열심히 한다고 해서 부모님을 만족시킬 수 있는 게 아니었군요.
음, 음,
라든지 제가 열심히 한다고 회사 상사가 저한테 뭐 잘했어. 이렇게 칭찬할 수 있는 게 아니었군요.
음.
라는 걸 알면 좀 자책을 덜 하실 수가 있는 거죠.
네, 그 인간관계 관련해서는 그런 개념을 새롭게 정립하는 게 좀 도움이 되고 수긍하기도 비교적 쉬울 수도 있겠지만 또 그것과는 좀 다르게 내가 뭔가 목표를 세우고 달성하는 부분에 대해서 너의 목표가 너무 과도한 거다.
네.
너가 할 수 있는 능력보다 너무 과대한 거다라는 식으로 점검을 좀 이렇게 권유하면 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부정하는, 네, 그쵸.
네. 아, 처음에 이 받아들이기 너무 힘들어 하시죠.
받아들이기 힘들어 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오히려 외면하게 되고 사실 그 접근이 참 힘든 것 같은데 어떤 식으로 그거를 좀 수용할 수 있게 도와줄 수 있을까요?
음. 어, 저는 일단은 계획을 딱 세우시면 어, 일주일 그럼 열심히 해보시라고 해요.
네, 한번 테스트. 음, 음,
예, 일주일, 일주일 정말 열심히 해보시라고 한 다음에 정말로 본인이 실제로 한 게 이만큼이다. 라 그러면 이게 좀 베이스가 돼서 다음번 볼 때까지는 요거보다 조금 더 하는 걸 목표로 세우자.
음, 음, 음.
예, 라고 합니다.
아, 확인 사살을 이제 한번 해고.
어, 좀 아픈 과정이죠. 예, 그러면 꼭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렇게 하면은 시험 합격 못 해요. 어, 망해요.
어, 그러네요. 그러네요.
예, 이렇게 말씀하긴 하시, 예, 예.
불안하니까 더 해야 된다.
그런데 사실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도 이해는 되지만 사실 내가 정말로 할 수 있는 정도는 이만큼이니까, 예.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는 거죠.
네.
예.
자기의 한계를 수용하는 거. 목표를 다시 세워서 좀 더 이루게 된다는 측면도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아, 내가 할 수 없는 목표를 세웠구나. 자책할 필요 없겠구나. 이런 식으로 또 감정에 대한 다루는 것도 된다는 얘기이신 것 같네요.
아, 맞습니다. 예, 네.
예, 예.
그래서 저는 오답노트처럼 생각하시라는 말씀들도 좀 드려요.
아, 어떤 말씀이세요?
아, 내가 이러이러한 점에서 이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선택을 했구나 라고 일단 받아들이고, 아, 다음번에는 다르게 해봐야지. 요 정도로 좀 오답노트처럼 좀 생각하시면 좋겠다.
아, 그게 그럼 조금은 좀 가볍게 생각하라는 말씀이신가요?
예, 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예, 좀 가볍게 생각하기도 하고, 좀 덜 자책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좀 목적으로, 네, 예, 좀 더 생각하셨으면, 예, 예.
어, 어, 네네네, 그쵸.
또 자책에 대해서 깊이 있게 고민을 해보다 보면은 이런 어떤 흐름에 의해서 자책을 많이 하게 되는 분들이 있는 것 같다라는 경험을 하실 것 같은데 어떤 거를 주로 경험하시나요?
음. 네, 또 자책을 많이 한다고 하면 결국에 이렇게 해야 된다. 어떻게 보면 그런 초자라고 하잖아요.
네, 네, 그러네요.
예, 그런 이제 어, 원칙들, 네, 이상이나 도덕 이런 것들이 높으신 분들이 자책을 많이 하게 되는데 진료실에서 말씀을 듣다 보면 어떤 이제 내밀한 소위 뭐 본능적인 욕구와 관련된 이런 부분들을 되게 억눌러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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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혹은 아예 떠올리지도 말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세요.
네, 그쵸.
예, 이런 생각을 떠올린 나는 되게 어, 예, 예, 나쁜 사람이야.
쓰레기다. 네, 네, 네.
이러면서 자책을 하시거든요. 근데 이런 거 역시도 사실은 이거를 컨트롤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그냥 떠오르는 거고 본능이고.
어, 예. 그런데 컨트롤할 수 있다고 사실 생각을 하시니까 컨트롤해야 돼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러면서 거기서 저는 자책을 한다고 보거든요.
네, 네.
그렇게 뭐 소위 너무 착하신 분들일수록 유독 또 그런 걸 많이 떠올리세요.
그쵸.
누가 다치는 내 모습을 떠올린다든지, 네, 아니면은 내가 누구를 뭐, 예, 해치는 그런 걸 떠올리신다든지, 예, 강박적으로 그런 걸 떠올리기도 하는데, 그러면 그걸 또 자책을 예, 하십니다.
아, 아, 그쵸, 그쵸. 해치는. 네, 강박적으로 그렇게 되는 거. 음. 자책하고, 그쵸. 이거는 오히려 불안이 많은 분들이 강박에 꽂히는 그런 프로세스인 건데, 그거를 자기의 어떤 의지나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서 자책하는 거죠.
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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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말씀을 듣다 보니까 저도 그런 부분을 많이 이미 경험하기 때문에 또 유튜-, 유튜브에서 그런 얘기를 많이 이미 해, 하고 있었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저는 또 주로 얘기 드리는 게 사람은 동물이다 이런 얘기 많이 드리는데 다 동물적인 본능이 있는 거고 어쩔 수 없는 건데, 청소년분들 중에서 특히 많이 경험하는 게 저는 남성분들 자유행위를 한다.
음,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음, 음, 아, 네.
나는 쓰레기다.
아, 음.
너무 많이 경험해요. 예. 안 그런 분들도 물론 있지만 어떤 가족의 분위기나 어떤 종교적인 분위기가 상상 자체만으로도 또는 자위행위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범죄를 저지른 듯한 죄책감을 가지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예.
음, 그러니까 사실 그 정상과 비정상을 나누는 기준 중에 이렇게 표준 정규분포를 이렇게 따졌을 때는 자유행위를 하는 게 더 정상인데.
그쵸. 또 이런 분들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기준이 높기 때문에 그게 분포가 그렇다 쳐도 나는 상위 몇 프로 이길 이렇게 바라거나 그래야만 한다라는 마음이 또 있는 분들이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이제 저희가 이런 얘기를 하지만 또 막상 어, 정말 현실적으로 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공부를 진짜 잘해서 서울대 의대를 가는 분들, 또는 정말 일을 열심히 잘하거나 해서 어떤 사업을 이루고 정말 대박이 나는 분들을 보면은 이런 높은 기준을 가지고 계속 스스로를 채찍질하면서 달렸던 분들이 있잖아요.
음. 아, 네, 네.
스포츠 선수들도 뭔가 성공한 분들을 보면 다 다 어떻게 보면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고.
아, 맞습니다.
예.
예. 요거는 또 마무리로 말씀드리면 참 좋겠다라고 생각했던 부분이기도 한데요.
음. 음.
어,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저는 그거 있잖아요. 진짜 죽을 것 같을 때 한 번만 더 하라고.
<laughs> 그쵸.
예, 예.
피티 할 때 항상 듣는 얘기.
그 한 번 더 하는 사람과 하지 않는 사람, 네, 거기서 차이가 난다.
성공과 실패가 나뉜다. 음.
예, 라고 하잖아요. 근데 저는 거기서의 포인트는 한 번인 것 같아요. 한 번만 더 하면 저는 좋겠거든요.
음. 음.
그런데 한 번이 아니라 여러 번을 막 하려고 하시고, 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니까 그게 힘든 거라, 저는 그럴 때 한 번만 하시면 좋겠다.
그쵸. 음.
예, 자책도 그래서 내가 꺾일 정도의 자책이 아니라 성장할 수 있는 만큼의 자책을, 네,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는 거죠.
음.
자책은 정말로 인지 기능이 있는 동물이 할 수 있는, 네, 그런 생각과 감정인 거잖아요.
음. 음.
네, 그러니까 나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감정, 생각이기도 하니까, 네, 이거를 적절히 잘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네요. 음. 물론 사람마다 다 이렇게 다르겠지만 유튜브에서는 그런 게 필요하더라고요.
음.
<laughs> 찝어서.
아, 딱, 딱 요렇게 집어서, 아, 집어서 하는 거.
<laughs> 네. <laughs> 네. 제가 못하니까 선생님 오셨을 때.
아니에요. 이게, 네. 이게 정말로 내가 얼마나 할 수 있는 사람인지 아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을 여러 차례 드렸는데요. 그런 점에서 내가 뭔가를 했을 때 얼마나 하는 사람인지를 좀 쓰면서 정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쓰다 보면, 아, 내가 생각보다 더 많이 할 수 있는 사람이네? 혹은 아, 내가 이건 정말로 안 되는 거였구나를 조금 더 객관적으로 보실 수 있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좀 쓰시면서 스스로에 대해서 좀 객관적으로 생각을 해보는 그런 시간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고요.
음.
그리고 이거는 한 가지 좀 다른 이야기가 될 수도 있는데, 상대방에게 사과를 하거나 어쨌든 이런 자책을 할 때는 내가 어쨌든 영향을 줄 수 있는 만큼만 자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그 아이들을 키우는 부모님에게 좀 많이 말씀을 예, 드리는 그런 이야기인데요.
어. 어.
내가 되게 아이를 뭐 예를 들어 아프게 했다. 눈이 나빠서 얘가 안경을 쓰게 됐는데 이게 내가 계속 스마트폰을 보여줘서 그런 것 같다.
<laughs> 그쵸. 다 내 탓하는 거.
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 진짜 내가 애 안경 쓰게 해야지. 그래서 계속 내가 밤에 불 꺼놓고 스마트폰만 보여줘야지 라고 해도 사실, 예, 안 되는 거거든요.
안 되죠. 네.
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는 정말로 내가 얘한테 얼마나 정말 영향을 끼칠 수 있었을까?
음.
예, 를 생각해 보고, 예, 그만큼만 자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어, 네. 굉장히 중요한 팁. 특히 부모님들께 과도한 자책을 하는 게 부모님들의 굉장히 흔한 현상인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어, 나는 왜 자꾸 내 탓을 할까? <laughs> 저자이신 예, 허규형 선생님 모시고 자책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laughs> 네.
이 책을 통해서 다양한 심리적인 이유들을 알아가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오늘 저도 같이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저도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